고속도로. 자, 6탑이에요. 헬캣 둘의 수백. 헬캣 둘의 수백. 헬캣 둘의 수백이라. <laughs> 심상찮은 냄새가 나는데, 헬캣 둘의 수백이 한 수백이면. 네, 타는 거요. 저 옆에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따가 다시 방송 열 때는 같이 술 먹고 있을 거예요. 네. 자, 어떻게 할까? 1, 2번 라인을 갈까요? 아니면 그냥 처음부터 방어할까요? 내가 생각하기에 헬캣 하나랑 수백 하나 정도 따라올 것 같은데, 여기. 어떡하지? 아, 어떡할까? 고민 좀 돼요. 자, 복래인 형 내려가나요? 내려가면 가고. 가볼 만은 하니까 가는 거죠. 예. 가볼 만은 해요. 자, 해보자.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요렇게 라인이 부터 생기다 보니까, 자, 안녕하신가? 자, T45부터. 자, 헬캣. 그렇죠. 예상대로 헬캣이에요. 뒤에 헬캣입니다. 뒤에 빼고 안에 들어가면 돼요. 이제 혼자 버틸 수 있겠어요? 네, 이쪽으로 갈게요. 헬캣 여기 있죠? 아, 헬캣 잡으면 끝나요. 라서르 근데 너무 일찍 죽었다. 지금 여기 저격이 없죠? 이거 못 뚫어요, 우리. 못 뚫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버텨요, 버텨, 버텨. 간다고 지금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쉽게. 자, 끼어들더라도 이쪽에서 끼어들어야지, 지금은. 자, 친우 옆에서 보고 있죠? 비나고요. 자, A0. 자, A0은 크롬웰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잡고, 자, 거의 버텼나요? 거의 버텼으면, 무리하게 들어가지 마세요, 일단. 그거 잡았으면, 오케이. 헬캣 잡기 위해서 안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자, 그거 잡아야 돼요. 잡아야지 내가 지금 여기 가는 의미 있습니다.
오케이, 잡으셨죠? 자, 요쪽에 헬캣. 리스폰. 아. 빗나갔어.
제대로 맞췄습니다.
안돼. 빠지고요. 갑시다. 자, 한번 스팟 됐으면, 자, 신우, 저 친구 저 옆에 있고. 자, FB304가 아직 살아있거든요? 이제 나는 FB304한테 살아남을 생각만 해야 돼요. 제일 초전방에 있기 때문에 가장 위험한 요소거든요, 내가. 내가 가장 위험 요소라는 거 알아야 돼요. 지금 적팀에. 네. 한번 빗나가면 그냥 움직여야 돼요. 네. 그 자리가 좋더라도, 네. FB304를 언제나 의식해야 됩니다. 자, 누가 친 건가요, 저거? 신우인가? 마틸다가? 자, 누가 치고 있죠? 자, 올라가고, 아, 아니요, 이제 금방 거의 끝나요. Hi.
맞췄습니다.
빗나가고, 안녕히 가십시오.
도탄됐습니다.
아씨, 아, 무슨 얼어 죽을 도탄이야. 헬캣이. 헬캣 주제! 헬캣 주제! 아, 너였구나. 아, 수호가 쏘는 거였구나. 누군가 했는데. 아, 수호가 지금, 뭐더라, 그거나봐요. 스토퍼나봐. 어쩐지 포가 터지진 않더라.
사격 준비 완료. 표적 상시.
자, 험멜.
교전 허가 바랍니다.
자, 오우.
제대로 맞췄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목표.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판 괜찮았네요. 내용 좋았어요. 자, 아쉽게도 거의 이제 게임 다 끝났어요, 지금 저희. 이건 내용 괜찮았다. 그죠? 좋아, 좋아, 좋아. 우리가 먹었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